삼월 십일입니다. 우리 애국 선배님들께서는 가슴 아프신 날이죠. 이천십칠 년 삼월 십, 이제 오늘로써 안국항쟁 칠 주기입니다. 우리 미래세대 아이들이 이천십칠 년에 삼십 안국항쟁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삼십 안국항쟁이 제가 전에 삼일절날 말씀드렸다시피 진정으로 자유를 원했던 삼일 정신의 맥락을 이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화로. 그래서 무슨 말씀이세요?
좌빨들도 호국보훈 정신을 운운합니다. 호국보훈, 호국보훈 해요. 좌빨들도 태극기 들고. 네. 그들은 어디에 멈춰 있나요? 일제해방만이 호국보훈이라고 가르칩니다. 일제해방만이 호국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반쪽짜리 반일선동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맞습니까? 그게 올바른 역사교육이고 올바른 국가관입니까? 어떻게 호국이 일제해방에만 머무를 수 있는 겁니까? 일제해방 이후에 그 다음에 위대한 사건이 뭡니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건국! 건국절, 건국정신! 그것도 건국에 대한 호국. 그 호국 정신을 가르쳐야 되고요. 호국 보훈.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육이오 호국 보훈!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그쵸? 육이오 호국 보훈 딱 집어서 그 다음 현대시대로 와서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바로 이 이천십칠 년도 삼십 안국항쟁입니다. 삼십 안국항쟁 호국 보훈! 그분들은 정말 순수하게 헌법이 무너진 것을 가슴 아파하시고 탄핵 기각을 외치시다가 목숨을 잃으셨습니다.
맞습니다.
이 맥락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듣기 싫지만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이천십칠 년도에 그 양심 없는 개판사 이정미가 마지막 말했던 거 정말 듣기 싫은데, 근데 지금의 저는 이제 저, 전에 이거를 들려드렸을 때는 듣기가 정말 싫더라고요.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맨, 말인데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진실된 회고록도 나온 상태라서 그 당시에 이 말도 안 되는 엉터리, 예, 이정미의 <laughs> 이 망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 같으면
<laughs>
그냥 그년만 생각하면 아주 이가 갈려.
피청구인의 법 위배 행위가 헌법 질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과 파급 효과가 중대하므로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 수호의 이익이 압도적으로 크다고 할 것입니다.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어떻습니까? 완전 엉터리. 이정미가 지금 이 시간에도 이렇게 똑같이 말할 수 있을까요? 팔 년이 지난 지금 박근혜 대통령님의 회고록을 읽고 나서도 이렇게 선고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우리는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판결이 얼마나 엉터리고 공정하지 못했고 대한민국을 망친 선고인지. 그래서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양심 없고 엉터리 판결을 내린 여덟 명의 헌법재판소 판사들 이름을 역사가 기억하고 국민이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양심 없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린 이정미!
사형하라!
양심 없고 헌법을 무너뜨린 김이수!
사형하라!
양심 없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린 이진성!
사형하라!
양심 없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린 김창주!
사형하라!
양심 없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린 안창호!
사형하라!
양심 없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린 강일원!
사형하라!
양심 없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린 서기석!
사형하라!
양심 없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무너뜨린 조영호!
사형하라!
이 자들은 역사, 역사의 심판대 앞에 반드시 공정하지 못한 재판을 한 대가를 치러야 될 것입니다. 죗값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양심선언하기를 바랍니다. 아직 지금이라도, 아직은 그래도 좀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양심선언하고 싹싹 국민 앞에 싹싹 빌어야 될 것입니다. 이에 반대돼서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 진정한 애국주의자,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바로 알고 계셨던 탄기국 때 소천하신 일곱 분입니다. 저는 일곱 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에 가기 이전에 두 분의 애국자분도 목숨을 잃으셨었는데, 고경표 애국열사님, 조인환 애국열사님, 헌법재판소에 탄핵 기각을 외치셨던 이정남 애국열사님, 김완식 애국열사님, 김혜수 애국열사님, 김주빈 애국열사님, 또 이름이 아, 알려져 있지 않은 한 분, 이분들께서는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탄핵 기각을 외치셨습니다. 이분들께서 왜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 무효를 외치셨는지 우리 국민들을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알아야 왜 대한민국이 지금까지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병에 걸렸을 때 그 병의 원인을 찾아야 치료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암세포가 있으면 암세포가 제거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곳곳에 있는 이 암세포들 아직도 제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암세포를 제거할 수 있는 구호, 이 구호에 동참을 하셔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탄핵 무효!
국민 여러분, 이천십칠 년 삼월 십칠 주기입니다. 안국항쟁은 정말 순수한 대한민국을 걱정하시는, 사랑하시는 국민분께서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의 부당함을 알리고자 태극기 하나 들고 그 현장에 나가셨습니다.
그분들이 왜 그 현장에서 죽임을, 그 현장에서 바로 압사당하신 분도 있으시고 병원에 가셔서 또 소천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 가장 소중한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외치셨던 그 구호의 의미를 우리는 되새겨 보아야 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이 안국항쟁의 진실된 의미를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대한민국이 올바로 갈 수 있는 방법이고 해결책입니다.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님 사기 불법 탄핵에 가담했던 자들이 국민을 속이고 떵떵거리며 위정자 코스프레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이 계속해서 대한민국의 위정자라고 대한민국의 정치를 해 나가야 되겠습니까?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올바른 양심과 우리의 올바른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의 부당함을 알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제 또 기막힌 뉴, 뉴스를 봤네요. 광주광역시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공약을, 제일 호 공약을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으로 발표를 했더라고요. 일 호 공약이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이래요. 네? 그쪽 표 받으려고, <laughs> 아, 원래도 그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나 알고 있었는데, 네. 국민의힘 자체가 아예 그게 들어가 있죠. 정통 자유우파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네? 네, 어, 전에 우리 이종창 대표님께서 이 오월의 정신에 관한 세미나에 되게 좋은 자료를 저한테 주셨어요. 그건 저, 저는 지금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조금 더 이제 사건적인 것보다 왜 여, 아직 정립이 안 끝난 것을 헌법 수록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얘기를 언급하신 부분이 있어서 그걸 좀 소개를 할게요. 좀 많이 냉정하게 제가 접근을 하겠습니다. 그 광주광역시 국민의힘 이제 선거를, 선거를 앞두고서 공약 일 호로 낸 오월의 정신이요. 네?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쓰레기통에 버려야죠.
더불어공산당이나 인민의힘이나 하는 짓거리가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해서 좋은 점이 뭡니까? 도대체. 나쁜 점은 백 가지, 이백 가지가 넘는데 좋은 점이 뭡니까? 네? 강기정의 염원을 이뤄주는 거예요? 강기정의 염원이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이에요.
말도 안 돼.
광주광역시 오월의 정신을 그렇게 널리 널리 퍼뜨려서 아, 가지고 있다는 광주광역시가 이십 년 동안 한 짓이 뭐예요? 정율성 사업이잖아요. 오월의 정신은 정율성 사업이다. 이코르. 위험해요. 수준이 정율성 사업인 그 정신을 헌법 전문에 못 넣습니다. 객관적 데이터로 오월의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광주광역시가 이십 년 동안 반국가단체 구성원인 정율성 사업한 거 아닙니까?
네.
백십억 넘게 들여서 정율성 사업한 게 오월의 정신의 열매 아니에요?
네.
오월의 정신의 열매가 정율성 사업이라니까요?
말도 안 돼.
공산주의자도 구분을 못해요. 오월의 정신을 갖고 있으면요, 공산주의자도 구분을 못한다고요. 다른 자치구에서 이십 년 동안 이런 사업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다른 지방자치단체에서 공산주의자 사업을 이십 년 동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아니요.
그래서 객관적 데이터도 있습니다. 인민의힘
정신 차려!
제일 공약이 오월의 정신 헌법수록 매우 잘못된 겁니다.
정신 차려!
당신들이 지금 정율성 사업 뿌리 뽑는 작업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네? 말만! 말만 정율성 사업 잘못됐다고 말해놓고 직접 행동을 한 거 있어요, 지금?
너 공산당이야, 공산당.
표, 표 얻기 위해서 겉으로만 생쇼하지 말고 진짜 정율성 세, 사업 중단하려면 생가 철거 외치세요, 생가 철거. 네?
정신 차려!
네, 그, 어, 이거 오월의 정신에 관해서 제가 가장 냉철한 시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헌법은 그 국가의 정체성을 가장 잘 알게 해주는 표지다. 헌법은 국가의 기본 법칙으로 국가 권력의 근거이자 국가 권력의 통제 원리이기도 하다. 국가 정체성의 확립은 과거의 역사를 이해하고 과거를 현재에 통합시키는 과정에서 이루어진다. 그래서 과거의 역사적 사건을 헌법에 명시해 두는 것은 좋은 통합의 과정이라고 볼 수 없으며 오히려 역사적 사건을 헌법에 명시하는 것은 국민 통합과 법적 안정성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온다. 헌법은 미래지향적이어야 한다. 그러므로 과거의 역사적 사건을 헌법에 넣는 것은 과거의 역사가 미래 세대의 발목을 잡는 결과를 낳게 된다. 약 반세기 전 광주에서 벌어진 역사적 사건을 헌법에 삽입하자고 하는 주장은 과거의 아픈 상흔을 미래 세대의 부담으로 전가하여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는 얄팍한 정치적 술수일 뿐이다. 맞는 말이죠?
맞습니다.
여기서 틀린 말 있어요?
다 맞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수록하는 거는 좋을 게 없다. 요거 많은 증거들이 있는데 그거를 다 떠나서 이렇게 접근만 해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역사적 정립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 끝나지도 않은 걸 왜 헌법 전문에 굳이 넣으려고 해요? 네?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는 얄팍한 정치적 술수잖아요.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 결사 반대한다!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 결사 반대한다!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 결사 반대한다! 더불어공산당 인민회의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지금 뭐 하는 거 짓거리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민주당 해체하라!
광주광역시는 이거 할 일이 아니라 이십 년 동안 해왔던 정율성 사업 뿌리 뽑으십시오.
민주당 해체하라!
그걸로 진심을 얻어내세요. 광주광역시 국민의 진심을! 왜 오월의 정신 헌법 수록을 얻으려고 합니까? 정율성 사업 뿌리 뽑는 국가 정체성을 바로 세우겠다라는 약속으로 표심을 얻으세요. 진심으로! 자, 하다 하다가 이런 걸 공약 일로 내놓는 수준 꼬라지 보니까 더 열받아요. 더불어공산당이 지금까지 점령해왔던 광주광역시를 똑같은 방법으로 표를 얻으려고 해요? 똑같은 방법으로?